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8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고 저희들이 듣기를 원하는 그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전할 때도 들을 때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말씀을 들은 대로 깨달은 대로 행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과 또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는 한 중풍병자가 침상에 누운 채 네 사람에게 들려서 예수님을 찾아왔다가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심으로 그 결과 그가 일어나서 자신이 누웠던 침상을 들고 자기 발로 걸어서 그의 집으로 되돌아가게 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하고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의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써 예수님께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사실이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이 중풍병자가 영적인 병인 죄의 용서와 동시에 육신의 병인 중풍을 고침받는 복을 받기까지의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믿음과 그 믿음에서 나오는 도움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을 더욱 굳게 하시고 그런 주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들도 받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도와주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첫째로 오늘 사건의 배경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산상설교를 마치시고 산을 내려오신 이후에 두루 다니시면서 계속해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며 전도하시니 주님에 대한 소문이 온 동네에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1절에 예수님께서 본 동네에 이르셨다고 하였습니다. 본 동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주로 거주하시던 곳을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나사렛에서 이곳 가버나움으로 옮겨가서 사셨던 것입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의 중심 도시입니다. 그 주변에서는 그래도 제법 큰 마을로 여기에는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의 집이 있었고 예수님은 이 집에 자주 들르셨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집은 부유한 측에 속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을 만큼 컸고 그 집의 지붕에는 기와가 얹혀 있었습니다. 이날 예수님이 이 집에 머무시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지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문의 안쪽은 말할 것도 없고 문의 바깥쪽까지도 사람들로 꽉 들어찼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로 모여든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적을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마가복음 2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은 그때 모인 사람들에게 도를 말씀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도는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성경에 이렇게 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이것을 또 다른 종교와 비교해서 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도는 로고스, 성경 말씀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바로 구원의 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때 가버나움의 집에서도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 동기로 이 자리에 나오고 예수님께 나왔습니까? 혹시나 우리도 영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고 육적인 일에만 관심을 쏟고 있지는 않는지요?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그러면 영적인 일은 그럼 무엇일까요? 보통은 영적인 일 그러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또 꿈과 환상을 보고 병을 고치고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영적인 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요, 소위 신비주의라고 하는 것이지 그 자체를 영적인 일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귀신을 쫓아낸다고 영적인 일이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오늘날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지 않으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다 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다만 영적인 일이 무엇이냐를 분명히 알자는 거예요. 영적인 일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나는 것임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고 영적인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언제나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믿고 그 뜻에, 그 말씀에 따라서 사랑하고 경건하게 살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 이거보다 더 좋은 영적인 일이 어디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영적인 일이고, 아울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죄사함을 받은 중풍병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풍병자는 온몸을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중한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침상에 누운 채 네 사람이 그의 침상을 들고서 예수님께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집고 들어갈 틈이 전혀 없었어요.
그렇지만 중풍병자와 그를 예수님께 데리고 온 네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 당시의 집들이 단층이 많았는데 그 집 밖에 계단이 있어서 계단을 통해서 외부 계단을 통해서 지붕으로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중풍병자가 누운 침상을 들고 조심조심 계단을 걸어서 힘들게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 당시 집들의 지붕은 평평했습니다. 지붕을 만드는 방법은 먼저 들보와 석가래를 놓고는 그 위에 작은 나무가지나 짚을 깔고 그 사이를 진흙으로 채워서 단단하게 합니다. 그런 후에 형편이 괜찮은 집은 그 위에 기와를 놓았는데 이 집은 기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붕 위로 올라간 그들은 먼저 그곳에 기와를 벗겼어요. 그리고는 지붕을 뜯어서 그곳에 구멍을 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지붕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가 싶더니 그들 위로 먼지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고개를 들어 위를 쳐다보았겠지요? 지붕에 자그마한 구멍 하나가 뚫리는 것이 그들의 눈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 구멍은 점차로 커졌습니다. 저러다가는 지붕 전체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가 들기도 했을 것입니다. 잠시 후에 큰 구멍을 통해서 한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침상이 예수님이 계신 곳 바로 앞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니 그 분위기가 얼마나 산만했겠어요. 자연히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그 중풍병자를 향했을 것입니다. 이제 그들의 관심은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쏠렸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가르치심을 중단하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말을 하지도 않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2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의 병을 낫게 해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졌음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보통 믿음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자리에 지붕을 뚫고 침상을 내릴 생각을 했겠어요? 상상 이상의 행동을 한 것 아닙니까? 예, 그러니 그들의 그 엄청난 행동은 믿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심중의 중심까지 보시는 예수님이 그렇다고 해서 그런 척만 해도 속는 그런 예수님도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왜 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중풍병자는 예수님이 자기의 병을 고쳐주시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자기의 병을 고쳐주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그가 마음으로 절실하게 바라던 것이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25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예수님은 사람의 중심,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 중풍병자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셨습니다. 이 중풍병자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바로 자기의 죄를 사함받기를 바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바라는 그대로 들어주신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도 한때는 건강했겠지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중풍병으로 쓰러졌습니다. 그것도 아주 심해서 혼자서는 움직이지도 못하고 예수님께 나올 때에도 주변 사람들의 침상에 뉘어서 주변 사람들이 데리고 와주어야만 할 그런 정도였어요. 다행히 그는 이 같은 자신의 외적인 비참함을 통해서 그의 내적인 비참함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육신 때문이라기보다는 죄로 인해서 피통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애통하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운 일을 만나게 하실 때는 다 뜻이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특별히 하나님께 잘못한 죄는 없는지 살펴보라고 하시는데 그런 뜻에는 아랑곳 없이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쓴다면 아무 결과도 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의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과 진실한 회개의 마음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그에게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선언하신 것입니다. 이제 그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는 심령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제 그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멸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졌습니다. 이제 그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완전히 옮겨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바로 뒤에 이어지는 마태복음 9장 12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습니다. 의사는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평안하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 나오는 바리새인처럼 스스로 의롭다고 믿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비유에 나오는 세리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은 위로해 주시고 의롭다고 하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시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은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다음 같은 몇 가지 이유에서였는데 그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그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습니다. 몸이 불편한 사람이에요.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는 곳은 가버나움이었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었고 예수님이 자라신 곳 나사렛에서 멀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대를 받을 수 없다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것은 주님에 대한 불신이 깊이 뿌려내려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중풍병자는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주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 믿음은 주님에 대한 단순한 신뢰에 기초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거나 동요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붕을 뚫을 수 있는 단순하고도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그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혼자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나올 줄 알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주님께 가지고 나올 때에 우리는 문제 해결은 물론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불가능하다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추진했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다고 곧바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중풍병자의 경우에 예수님이 머물고 계시는 집에 도착해 보니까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일부터 난관을 만난 것입니다. 이때 상황을 설명하는 그 내용을 다른 복음서를 보면요, 누가복음 5장 19절에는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했고, 마가복음 2장 4절에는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하였습니다.
무엇을 보여줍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 자주 이런 장애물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 교회에 나가 신앙생활을 해보려고 하는데 다양한 모습으로 가로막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또 교회에 나왔는데 역시 사람 때문에 시험이 들어서 중도 탈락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가 예수님만 만나면 죄도 용서받고 병도 고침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왔는데 예수님을 만나기도 전에 사람들의 방해를 받아서 어려움에 봉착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환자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겠어요. 그에게는 예기치 않은 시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뜯어내고 침상 상태로 주님 있는 자리로 내리게 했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게 있잖아요. 바라고 기도했는데 당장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그 기도 제목이 크면 클수록 낭망도 크죠. 그렇다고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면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중풍병자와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은 긍정적이면서도 적극적인 사고를 가지게 합니다. 믿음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때에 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친구들이 있었어요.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좋은 친구의 협력을 받아서 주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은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이 중풍병자가 아무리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다고 해도 친구들의 협력이 없었으면 그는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을 거예요. 또 친구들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어도 그런 체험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환자 자신만 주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네 명의 친구들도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협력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교회에 나오게 된 동기는 좋은 믿음을 가진 친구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감화되었기 때문이라고 말들을 해요.
내 주변에 교회에 나오라고 권하고 신앙생활의 유익을 보여줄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교회에 나왔는데 사람의 장벽이 얼마나 두꺼운지 처음 교회에 나오신 분들은 다 느꼈을 거예요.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도 주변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고 내가 교회 계속 나가야 되는가 또 고민하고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요, 그런 중에도 믿음의 친구들이 옆에서 좋은 영향을 끼치고 함께 믿음으로 협력하고 기도하고 도와주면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주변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 믿음의 친구 몇 사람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유지하고 지키고 하나님을 위해서 큰 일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2절 상반절에 보니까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합니다. 이 중풍병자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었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또 여기서 함께 믿는다고 하는 공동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신앙이 깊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믿을 때 놀라운 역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혹시라도 시험 들고 어려움에 있어도 그 옆에 있는 나 때문에 그 사람이 힘을 얻고 다시금 또 일어나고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함께 협력해서 주의 나라를 확장하고 교회를 부흥시키는 데 힘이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요. 믿음으로 함께하고 믿음으로 돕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믿지 않는 분들이 생각보다 참 많이 있어요. 이들은 영적으로 중풍병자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만일 우리가 중풍병자의 친구처럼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지 못한다면 그들은 절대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길도 없고 영육간에 병이 있어도 고침받을 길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10장 13절로 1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지붕을 뚫어서라도 가까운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여서 그들의 믿음을 돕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하여 또한 이적을 통하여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우리 모두는 중풍병자와 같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긍휼을 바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나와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면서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중풍병자와 같은 이웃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침상에 눕혀 들고서라도 인도하고 지붕을 뚫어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신앙, 장애물을 극복하고 포기하지 않는 신앙, 그리고 협력하는 신앙과 같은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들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에 항상 있어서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을 만나 주시고 예수가 믿어지도록 거듭나게 하셔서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 모든 죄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우리가 먼저 믿음을 얻고 구원을 받았으니 늘 감사하면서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믿음으로 함께하고 믿음으로 돕고 믿음으로 협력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복음 전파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주변에 우리 성도님들의 인도를 받아 주님 앞에 나온 분들이 그 심령을 변화시키는 성령님의 거듭남 중생을 통해서 예수가 믿어지게 하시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천국까지 이룰 수 있도록 확신 있는 믿음을 갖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성도들 간에도 서로 사랑하며 믿음으로 함께하고 믿음에 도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서로 격려하고 아버지 믿음의 본을 보이고 함께 손을 맞잡고 천국까지 달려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신앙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곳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더욱 복되고 아버지 하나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